어, 평양냉면이죠. 어, 겨울이나 봄에 뭘 먹어야 된다? 그죠? 냉면을 먹어야 돼요. <laughs> 그 여름에만 냉면을 먹는다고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냉면은 겨울에 먹어야 제맛이에요. 어, 추울 때, 그죠? 음, 이렇게 냉면 사리가 있고 일반적인 사리랑 똑같아요. 이렇게 막 해주면 어, 그냥 바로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됐고, 겨자가 들어있네요. 겨자가 들어있고, 이렇게 냉면 육수 없어요. 아무것도. 그냥 냉면 만들어서 어, 넣으면 되겠죠? 한 먹방, 그죠? 어, 먹방 되고 이제 끓이고, 어, 이제 면을 갖고 왔어요. 이렇게 예쁘게. 요즘은 이상하게 면을 퉁퉁 불어서 <laughs> 갖고 오더라고요. 어, 예전에는 그렇게 안 했는데 요즘은 이제 센스가 없어졌어요. 이제 면을 진짜 잘 했는데, 음, 요즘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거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따는 부분이 있죠. 여기 따는 부분으로 이렇게 따서, 잘 안 따질 때는 엄청나게 안 따져요. 자, 넣고, 전 이 인분 먹어요, 보통. 그리고 여기도 이제 따서 이렇게 했지. 그래서 광고 후원 같은 거 들어오면 저 좋겠어요. <laughs> 얼마나 좋겠어요. 어? 아, 따졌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맛있겠죠? 그리고 겨자. 겨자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이거 따는 거 진짜 예쁘게 잘 돼 있네요. 이게, 이게 잘 따져요. 안 따질 땐 이것도 안 따지지만, 마찬가지지만, 겨자. 으쌰. 전 겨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 하나만 넣죠. 음, 이렇게 넣고, 어, 만두의 꽃은, <laughs> 아, 만두의 꽃이래. 냉면의 꽃은 만두 아니고 <laughs> 만두도 먹고, 얼음이죠. 얼음. 음, 차갑게 해서 먹는 거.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게 마- 있어요. 그 뭐지? 겨울에는 아이스크림이 안 팔린다고 생각해서 겨울에는 아이스크림을 안 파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겨울에도 어, 아이스크림을 팔자 그래서 이제 팔아 보니까 매출이 아이스크림, 어, 그죠? 가장 매출이 많을 때가 겨울이래요. 여러분 잘 모르시는 이야기죠? 그래서 아이스크림 관심 많으신 분은 이미 알 텐데, 그쵸? 매출이 가장 많을 때는 여름이 아니라 겨울이다. 진짜 거짓말 같죠? 네, 진짜라고 하네요. 자, 안 따지고 있어요. 아휴, 김치. 김치가 있어야죠. 음, 막 넘치려고 하죠. 아, 맛있겠다. 맛있겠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 카메라 보다가 흘렸어요. 좀 닦고. 어, 이게 이 인분이라서 그러는데 이게 맞아요. 이 국물이 작으면 맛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먹어봐야겠죠? 음. 음. 역시 냉면은 이 국수, 그죠? 음. 국물이랑 음. 음, 맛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만두, 만두도 먹고. 아이고, 만두가 터졌어요. 이거 이제 그 만두예요. 그 뭐지? 음, 구워 먹는 구워만, <laughs> 구워 먹는 만두인데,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제가 배가 고팠거든요. 음, 먹방이니까 소리를 내면서 먹어야죠. <laughs> 별거 없죠. 만약에 먹방인데 소리가 안 나고 먹으면, 그쵸? 에이에스엠알이 안 되면 먹방이 아니죠? 이것도 먹고. 구워 먹으면 저 맛, 제 맛인데 좀 아쉽죠? 김치. 아, 시원하다. 뭐라고 했죠? 음, 진짜 냉면 잘 먹는 사람은 겨울에 냉면을 먹는다. 진짜예요. 음, 냉면 마니아 분들은 이제 냉면을 어떻게 표현하자면 이제 아마추어 수준, 덜덜 떨고 냉면을 먹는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음, 그것도 아마추어야. 그쵸? 그래서 진짜 냉면 마니아들은 혼자 가서 혼자 먹는 거예요. <laughs> 냉면을. 왜 냉면 가, 뭐 같이 먹는 사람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냉면 이제 먹으면 냉면 가, 냉면 먹고 싶어도 그 집에서 안 하니까 냉면 못 먹거나 그래, 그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마트에서도 안 팔아요, 잘. 아, 그 뭐지? 냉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냉면이기도 하는데 그 김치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냉면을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것만 맛있어서 되는 줄 아는데 이 냉면의 김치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김치를 직접 담그시는 분들도 있어요. 냉면에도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 고수가 있고 하수가 있잖아요. 근데 진짜로 이 김치까지 만드시는 분들이 고수, 고수예요. 그래서 냉면집에 갔는데 딱 두 가지예요. 이 김치를 직접 만들, 그러니까 냉면 김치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김치를 만든 집이다 하면 이제 아, 좀 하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김치 만드는 집치고 냉면이 맛이 없는 집이 거의 없어요. 그것만 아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맛있는 집이다, 맛없는 집이다 이제 구분하려면 김치, 김치가 이제 직접 담궈, 담근 거다, 그쵸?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이제 얼음이 녹았을 때 맛이 변하지 않는 집, 그쵸? 얼음이 녹아요. 얼음이 녹는데 다 녹진 않지만, 그쵸?
이제 얼음이 녹는 속도가 있잖아요. 근데 먹었을 때 맛이 안 변해야 되는데 이 얼음이 녹으면 맛이 변하는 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많아지는 <laughs> 거지. 어, 뭔 소리인지 아시죠? 이것도 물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집은 냉면 육수로 이걸 만들기도 해요. 얼음을. 근데 그거는 이제 고수는 아니야. <laughs> 고수는 아니고 이런 그냥 얼음을 넣는데 맛이 안 변해. 그쵸? 그게 고, 고수예요. <laughs> 이게 이거 냉면 이걸 얼음을 이걸 안 쓰고 냉면으로 이제 얼려 쓰시는 분들은 중수라고 보시면 돼요. 중수. 조금 할 줄은 아는데, 그쵸? 할 줄 아는데 완전히 진짜 고수들은 이걸 이제 얼음을 넣어도 비율을 맞출 줄 아니까 <laughs> 필요가 없는 거야. 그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고수들은 구- 이걸 맞출 줄 아니까 얼음을 그냥 얼음을 넣는 거예요. 뭔 소린지 아시겠죠? 내가 그걸 뛰어넘은 거야. 그래서 옛날에 제가 물어봤어요. 이걸 이제 맛있게 담, 그러니까 만드시는 분, 이제 고수죠. 어떻게 보면 이제 고수분한테 물어봤어요. 저도 이제 아 이렇게 이제 얼려서 하면 되지 않냐 그랬더니 그건 하수라고. <laughs> 그 그분이 그랬어요. 저한테 하수 하수나 그렇게 한다고. 왜 그렇게 하냐면 맛이 변하니까 이 얼음을 못 넣는다 이거예요. 그쵸? 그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저 어릴 때. 진짜 제가 어렸을 때 제가 들었던 얘기예요. 냉면 너무 좋아하니까 저도 이제 물어보고 다니고 여기저기 먹고 다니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냉면이 있으면 무조건 먹었거든요. 그죠? 이해하시죠? 어떤 식당에 갔을 때 냉면부터 먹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그 정도로 이제 냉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잘 드시는 분들은 저, 저의 경우에 이제 냉면을 시키면 사리를 두 개를 달라고 해요. 그래서 그죠? 딱 알아요. 사리 두 개 넣어달라면 <laughs> 이제 해주시는 분도 있는데 안 해주, 드물게 안 해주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럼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고 하나만 먹으면, 음, 좀 아쉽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clears throat> 그, 아, 말하다가 까먹어 버렸네요. 어, 이렇게 했고, 오늘은 이제 디저트, 디저트 이제 그 맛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즘에 어, 제 이제 먹방이 많이 밀리고 있어요. 제가 이제 두 가지를 하잖아요. 두 가지, 세 가지를 하는데, 전기, 그 다음에 수족관, 그 다음에 먹방, 뭐 아이디어 내는 거 하는데 지금 먹방이 많이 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제, 음, 많은 투자를 이제, 그쵸? 투자를 해주셔야지 먹방 콘텐츠를 더 많이 찍겠죠? 어, 좋아요를 막 눌러주시고 이제, 음, 후원도 막 해주시고 이렇게 해야지 이제 제가 먹방을 많이 찍겠죠? 저는 먹방 좋아해요. 먹는 거 좋아해서. 음, 이렇게 맛있겠죠? 으짜, 우와. <laughs> 야, 야, 으짜, 으짜, 흑. 찰떡 아이스 맛있겠죠? 디저트로. 아, 생각났어요. 무슨 말 하려고 했냐면, 냉면이 이렇게 속이 좀, 어, 그럴 때 안 좋을, 불편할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끌리지도 않으면 그럼 냉면 드시면 돼요. 이게 속이 이제 안 좋을 때도, 그러니까 좀 부담스러울 때 냉면 먹으면 싹 내려가거든요. 냉면에 이제 그런 좋은 성분이 많기 때문에 어, 좋아요. 한마디로 해서. 그래서 이제 먹을 게 없다 그러면 이제 냉면을 드시면 돼요. 의외죠? 왜냐면 모밀 있잖아요. 모밀. 모밀이 건강에 좋잖아요. 그래서 김치도 그렇고.
네, 찬 거 드시면 안 되시는 분들은 먹으면 안 되겠죠? 네, 이제 음, 대충 그래요. 호불호인데, 그죠? 호불호긴 하는데 맛있겠죠? 냠냠냠냠. <laughs> 음. 그래서 여러분 후원을 많이 해주셔야지 제가 이제 잘 되겠죠? 맛있는 거 많이 찍겠죠? <laughs> 먹는 거 맛있는 거 좀 많이 찍고 싶네요. 아, 달다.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은 <clears throat> 냉면 괜찮네요. 옛날보다 맛있어졌어요. 어, 이제 좀 노력했나봐요. <laughs> 그쵸? 생가득 풀무원이죠? 어, 막 후원 해주시면 참 좋겠죠? <laughs> 그래서 풀무원이고 평양냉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옛날보다 맛이 좋아진 것 같아요. 뭐 배고파서 그럴 수도 있, 있, 있겠지만 오늘 정리, 가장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이게 맛있어야 된다. 두 번째, 김치가 맛있어야 된다. 그쵸? 김치. 그리고 이제 음, 아이스크림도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식감을 더 높이기 위해서 만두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맛있게 음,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감사합니다.